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상도경로문화센터 회원님들, 네, 한 달 동안 건강하게, 네, 행복하게 잘 지내셨지요? 네, 날씨가 이제 따뜻하고 더워지기 시작합니다. 네, 저랑 같이 기체조 단전호흡 하시면서요, 더욱 건강해지시고 행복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자, 어깨나 목의 긴장을 좀 많이 풀어서요, 뇌로 산소 공급이 잘 되면서 머리가 맑고, 예, 시원하도록, 네, 우리 목 운동을 목 운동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자, 의자에 앉으셔도 되고요, 바닥에 앉으셔도 됩니다. 자, 다리는 이제 의자에 이렇게 앉고요. 다리 이제 어깨 넓이. 자, 허리를 좀 반듯하게 세워주십니다. 네, 자, 좌우 흔들흔들 척추, 허리, 네, 쭉 가볍게 일직선으로 편안하게 세워주세요. 네, 자, 손도 한번 털어보실까요? 손도 가볍게 털어주시고. 네, 스트레스를 받으면요, 목하고 어깨가 긴장돼요. 나도 모르게 힘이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풀어주셔야 돼요. 네, 자, 이렇게 가볍게 털어주시기도 하고 스트레칭, 네, 하시고요. 호흡을 또 해주셔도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자, 멈추시고, 네, 주먹을 살짝 말아주시고요. 이렇게 회전도 해보세요. 하나, 안에서 바깥으로 손목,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가볍게 털고 손목부터, 자, 어깨, 가슴 가볍게 털어주시고 후. 항상 아랫배 단전에, 네, 의식을 딱 두시고요. 편안하게. 네, 한 번 더 살짝만 조여주세요. 네, 집중이 되도록. 자, 이제 어깨 한번 위에서 아래로 털어주시고. 자, 이제 살짝, 예, 양손을 들어서요. 이제 어깨 위에 살짝 올려두시고, 자, 팔꿈치로 원을 가볍게 이렇게 돌려보세요. 그러면 어깨가 부드럽게 풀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렇게 후 편안하게 내쉬면서 들이쉬고 내쉬고. 자, 시작할 때요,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고. 자, 어깨 관절이 움직이는 느낌을 느끼시고요. 예, 후 또는 통증이 아픈 곳이 느껴지시면 후. 네, 그렇죠. 가볍게 10번. 하나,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로도 네, 편안하게 돌려보세요. 네, 하나, 네, 둘, 셋, 넷, 후, 호흡과 같이 다섯, 여섯, 부드럽고 탄력 있게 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깨 털고 위에서 아래로 가볍게 털어내세요. 가볍게 후, 어깨 팔꿈치 손끝 느끼면서 가슴하고 어깨 긴장 다 빠져나가도록 후, 입으로 후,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고. 자, 가슴 앞에서도 가볍게 하 하고 가슴 어깨 긴장 풀어보세요. 하, 가슴을 느끼고 어깨 집중하시고요. 후. 네, 자, 이제 그 상태에서요. 자, 이제 목 운동 하시겠습니다. 네, 저랑 같은 방향. 자, 귀가 어깨에 닿도록 살짝만 내려가 볼까요? 자, 반대편 어깨에 네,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살짝만 눌러주시고, 네, 목덜미에 힘을 빼고요. 후, 지그시 내려가 보세요. 당기는 곳에 집중. 자, 입으로 내쉽니다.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정면 보시고요. 자, 호흡 한번 내쉬세요. 들이쉬고 후, 단전으로. 그렇죠. 숨 들이쉬고, 자, 눈 크게 뜨시면서 <laughs> 내쉬고 단전의 힘. 자, 반대로도요. 살짝 가볍게 가볍게 쭉. 네, 반대편 어깨 살짝 눌러주시고 당기는 거 느끼면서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네, 고개 들어서 정면 보시고, 자, 호흡 한번 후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네, 자, 손을 살짝 들어 올려서 자, 머리 위로 넘어가서요. 자, 귀 위에, 예, 머리 위에 살짝 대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살짝 아래로 살짝 살짝, 네, 가볍게, 예, 쭉, 예, 쭉 지그시 풀어주세요. 통증이 느껴지는 곳, 통증점에 멈추시고, 자, 목덜미에도 힘을 빼고요. 지그시 후 내쉬는 호흡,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바로. 자, 그대로 손 내려주시고요. 네, 자, 잘하셨고요. 자, 반대편 손도 천천히 들어 올려서, 네, 귀 위에 머리에 살짝 대시고, 네, 가볍게 지그시 살짝 천천히. 네, 자, 당기는 곳에 집중. 자, 편안하게 내쉬는 호흡, 입으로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고개 살짝 들어서 정면. 자, 그대로 손 내려주시고요. 네, 바로. 자, 이제 뒤로도 한번 살짝 젖혀보세요. 자, 이때 뒤로 목을 젖힐 때요. 아랫배 힘, 단전 힘을 주셔야 어지럽지 않아요. 네, 항문 살짝 조이시고, 고개 살짝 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네, 내쉽니다. 후. 자, 목덜미에 힘을 빼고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정면. 자, 이번엔 아래로 숙여서 아랫배 단전 보시면서도요. 네, 고개를 살짝 더 아래로. 자, 뒤쪽에 목덜미 힘을 빼고 후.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개 들어주시고요. 네, 힘 한번 빼시고 목하고 어깨. 자, 이번에는 이제 양손을 깍지를 끼워보세요. 이렇게. 자, 깍지를 살짝 잡고요. 엄지손가락 이렇게 나란히. 네, 되셨죠? 자, 이렇게 턱에다 받쳐보세요. 네, 턱에다 받치고요. 네, 자, 이때도 항문 조이시고, 자, 배꼽 아래에 살짝 힘을 주세요. 자, 허리도 힘을 살짝 주시고요. 자, 이제 고개로, 예, 방금 전에 하셨던 동작. 네, 고개를 살짝 위로 넘겨주세요. 자, 이때 입을 살짝 벌려서 하 하고 내쉬세요. 입을 열어주면서, 자, 그대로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정면. <laughs> 네, 바로 푸시고. 잘 따라 하셨고요. 자, 이제 뒤로. 네, 뒤로 목 뒤에서 깍지 끼시고, 자, 고개 숙여주십니다. 네, 눈 뜨시고요. 아랫배 단전. 자, 목덜미 뒤쪽에 힘을 빼고요. 한 번 더 지그시 아래로. 네, 1cm 더 아래로. 자, 후 편안하게 힘 풀고 내쉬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바로 정면. 아, 좋습니다. 자, 양손 내려주시고. 네, 자, 다시 뒤로 살짝 젖혀서, 자, 고개 살랑살랑 도리도리. 네, 풀어내세요. 네, 이렇게 진동을 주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돼요. 네, 그대로 두시면 점점 굳어지거든요. 네, 점점 푸는데 시간이 더 걸려요. 그래서 조금 아프실 때, 당기고 불편할 때 이렇게, 예, 스트레칭하고 근력, 예, 풀어주세요. 움직이면서. 후.
자, 바로 정면 보시고, 자, 아래로 살짝 내려서도 도리도리. 그렇죠, 도리도리. 네, 좌우로 흔들흔들. 네, 이런 동작들은요, 목 디스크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 많이 해주셔야 돼요. 누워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항상 어지럽지 않도록 아랫배 힘, 단전에 힘 주시고, 자, 정면. 네, 자, 네, 어깨도 한번, 네, 다시 한번 털어내고요. 목도 한번 도리도리 흔들흔들 살랑살랑. 자, 손을 들어서요. 자, 머리도 한번 위로 100회 한번 두드려 주시고, 옆쪽. 네, 골고루 한번 두드려 주세요. 자, 머리도 좀 맑아지도록, 피로가 풀리도록. 네, 톡톡톡 집중력이 또 좋아지시도록요. 자, 손끝을 쭉 머릿결 위로 쭉 넘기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다. 쭉 쓸어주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자, 박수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랫배 힘을 딱 주시고, 자, 약손을 만들어 보세요. 자, 손바닥에 힘, 허벅지에도 힘 주시고, 빠르게, 더 빠르게. 네, 뜨끈뜨끈한 약손. 아, 손바닥이 금방 따뜻해지셨어요. 자, 이제 따뜻해진 손을, 자, 뒤쪽 목덜미 뒤쪽, 목 쪽에 살짝 대세요. 네, 자, 꼭 따뜻한 기운을 목으로 넣어주세요. 꼭 눌러주시고, 자, 입으로는 후 하고 내쉬세요. 후. 자, 목 쪽에, 네, 정체된 에너지들이 쭉 빠져나오도록 호흡을 통해서, 네, 후 내쉬고요. 네, 손바닥에 따뜻한 기운은, 네, 목 근육이 이완이 되도록 후 꼭 눌러주세요. 자, 쓸어주세요. 그렇죠. 네, 쓸어주시고, 약손으로, 네, 따뜻해진 약손. 자, 반대로도 쓸어주세요. 네, 쓸어주시고요. 네, 자, 바로 하시고요. 자, 가슴 호흡도 한번 편안하게 상체 긴장, 네, 풀어내시고 후. 자, 가슴으로 호흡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가슴 명치 활짝 열어주시고, 자, 천천히 내쉬고, 자, 손을 아랫배에다 두시고 단전으로 숨 들이쉬고 당기면서 내쉬고, 네, 들이쉬고 아랫배를 살짝 밀었다가 당기면서 내쉬고, 네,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고. 자, 이제 손을 머리로 깍지를 쫙 잡고요. 네, 좌우로 쭉쭉쭉쭉 목하고 어깨도 가슴도 허리도 척추도 쭉 눌려주세요. 네, 상체 긴장을 네, 풀어주시고요. 흔들흔들흔들. 네, 살랑살랑. 자, 가볍게 견관절 느끼면서 후. 자, 천천히 내리시고, 자, 이제 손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천천히 후, 후. 네, 한 번 더 들이쉬고, 네, 내쉬고.
자, 가볍게 털어내시고요. 네, 자, 목하고 어깨, 네, 좀 부드러워지셨지요? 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또 해주시면은요, 한결 좀 부드러워지고, 네, 잠도 잘 오시고요. 피로도 많이 풀립니다. 네, 항상, 네, 상체를 편안하게, 네, 스트레스가 쌓여도요, 금방 풀어내셔야 돼요. 단전치기도 하시면서. <laughs> 네, 자, 그러면, 네, 오늘은, 네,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